네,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어, 코로나는 아니고 감기라서 다행인데 그래도 어, 계속 이제 이거 영상을 업로드 하려고 <clears throat> 감기약을 좀, 어, 한 번에 좀 많이 먹었더니 깊은 잠에 빠졌다가 일어나니까 목이 더 아프네요. 예. <laughs> 나야 되는데 뭐 한 방에 안 나는 그런 목감기인가 봅니다. 그래서, 어, 그래도 약 먹고 자니까 이 정도인 거겠죠. 뭐 무리해서 계속 작업하고 그리고, 어, 나중에 뒤늦게 약 먹고 했으면 더 심해졌을 거라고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일단 강의는 할 텐데, 아, 목소리가 가면 갈수록 좀 안 좋아질 겁니다. <laughs> 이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이고, 그래도 이 영화 찍을 땐 좋았는데 그 이때로부터 벌써 한, 어, 개봉한 지 육 년이니까 촬영한 지는 거의 구 년 이상 지나서 늙었네요, 이제 저도. 예. 하, 파릇파릇하게 이십 대 때 진짜 열정 있게 배우 도전했던 그 시기가 엊그제 같은데 세월 참 빠르네요. 어, 저는 삼십 대 초반 넘어가면서 이제 공부를 좀 더해서 다른 길을 마련하면서 계속 배우를 하자라고 생각을 바꿨었는데 여러분들 아직 젊잖아요, 그죠? 네, 이십 대 초반, 많아봤자 중반. 정말 제가 생각하면 그때로 돌려주면, 어, 세 배 정도 이상으로 노력할 것 같아요. 그때도 나름대로 최선을 다 했다고 하지만 뭐 아쉬운 부분이 많기 때문에 어, 지금 아무 생각 말고 배우든 아니면 뭐 감독이든 아니면은 뭐 지금 나름대로의, 어, 이 학교를 다니면서 세우고자 하는 계획들 최선을 다해서 아직 어리고 젊기 때문에, 어, 한번 실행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